급발진한 OBS 최한성 드디어 안본다. 브리핑룸 공개 신의한수.
그 대변인이 전에 그 잘못된 사실을 이제 말씀을 하셔서 제가 사이버 폭력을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기자들하고도 관계가 있기 때문에 저는 예, 회사에서도 이제 인사 조치를 당해서 사실 오늘 마지막으로 예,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 양해를 구하고 예, 말씀을
일단 제가 하나만 정정하겠습니다. 제가 잘못 발언한 적 없습니다. 지금 다행히도 모두가 공개 발언으로 녹화가 되어 있는데요. 비공개 일정에 대해서 여쭤보셨습니다. 네.
예, 그 일정에 대해서 제가 여쭤 예.
네, 근데 비공개 일정은 비공개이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여쭤보시는 게 안 됩니다. 비공개입니다. 아예 엠바고가 아닙니다. 성격이 다릅니다. 상호 공개되는 이 브리핑 장소에서 저 역시도 대변인이 이름과 얼굴 다 노출하고 기자분이 노출하는 거는 이재명 정부 들어서 바뀐 브리핑룸 정책이고요. 이 정책 자체가 서로 보완해가면서 갈 점은 있겠으나 어, 마찬가지로 기자분들이 노출되는 만큼 저도 역시 백 퍼센트 노출된 상황이라는 거고 말씀드리고, 그거는 비서실장, 대통령께서 여기 내려오시는 것도 마찬가지고 수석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저는 전부 다 공개하고 다른 뭐 제가 다른 루트를 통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어, 대중의 집단 지성으로 인해서 판단을 내려질 거라고 저는 보고, 대통령이 기대하는 바도 그거라고 이제 발언 죄송하지만 제가 조금 네, 이제 많이 충분히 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니요, 이제 저기 더 이상 오히려 이제 공개 안 했으면 좋겠는데, 네, 개인적인 신상 발언이시고 제가 충분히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네.